Happy Korea! Hi! Wow! 챔피언 더 블랙벨트!
아, 어떻게 오셨어요?
Yo, hey, 왔어!
아, 왔어요?
I'm 채미 쿡에서 왔어.
아, come in, come in, come in, come in.
아, 오케이, 오케이.
My name is 은수.
What's 은수 왔어.
Yeah, 수, yeah.
Yeah, yo. 어, yeah.
<laughs> 아, 찰미?
아, hey, 은수. 아, 찰미.
찰미? 아, 찰미.
아, 찰미.
아, 찰미.
어, 음, 내가 원마운트 갔다 왔어.
Yes.
조금 느리네요.
쉽지 않네. 엄청 무거운데? 아, 근데 이거 손 절잖아. <laughs> 갔다 왔는데 별거 아니더라고.
아, so very hard. Very so hard.
어, I'm, I'm, I'm very easy.
아, easy. 아.
아, 오케이. 어, 나한테 좀 알려줄래?
아, 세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 저희 키즈카페 공통적으로 또 세 가지가 있는데 안전, 위생, 그리고 즐거움.
어, 오케이. 음. 오케이.
요거를 좀 위주로 담당을 해서 오늘 일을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Go!
Go!
Wow! 레일 coaster?
예, rail coaster.
아, 레일 coaster.
Yeah.
Wow, 발음 good.
Good. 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저희 매장 같은 경우에는 여기 시간표를 좀 정해놓고 정각부터 삼십 분까지 이제 매장 운영으로 이제 하고 있습니다. 한번 들어오시겠습니까?
어, yes.
Yes. 여기서 이제 아이를 태우고 안전벨트를 이제 착용을 해준 다음에 저 끝까지 이제 윈치로 이제 들어 올려주시고 밀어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Try?
아.
오케이, 예, sit down.
Wow. 못하는 것 같은데, 못하는 것 같은데.
엉켰, 엉켜, 엉켰, 엉켰.
아, 엉켰어, 엉켰어. 와!
아.
Go! 와! 내 토마토! <laughs> 이야!
Spin, spin, spin.
Wow! 스피드! 아, 오케이.
아, 음, you, are you okay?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이렇게 딱 세 번 태워주면 이제 한 사이클이 끝납니다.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점장님, 그럼 이거 알려주시겠어요?
아, 네. 저희 윈치를 먼저 끌어올리려면 작동을 해야 되는데, 예.
네. 점장님이 이제 애기인 척 하면서 한번 갈게요.
네. 제가요?
네네네.
제, 제가요?
아, 네네네.
아, 예, 아, 그러면은.
네, 네. 아, 친구 안녕.
우와!
아, 다시, 다시.
우와!
다시, 다시. <laughs> 애기! 다섯 살 애기! Ready, action!
우와, 선생님 이거 타도 돼요? 타도 돼요? 타도 돼요?
네, 타세요, 타세요.
우와!
은수 친구 몇 살이에요?
저 다섯 살!
다섯 살, 스물다섯 살이요?
어우.
<laughs> 은수 친구 됐나요?
데, 네, 됐어요.
이렇게 빼면 되나요?
됐어요. 이제 빼면 돼요. 이제 여기 빼면, 예.
아, 은솔이 갈게요.
이제, 이제 요거 돌려주고, 요거, 요거 돌려주고.
아, 여기 돌리고, 아, 돌리고.
네.
가! 스물다섯 살이요?
어우.
갈게요. <laughs> 재미없는 것 같은데? 캐치업 발사! 어, 점점 이제 뭘 할까요?
어, 이제 다른 기구 메인인.
어! 풍선 꼈다! 토마토! 출동!
토마토! 출동! 점장님, 그럼 아까 안전, 위생, 즐거움이 중요하다고 하셨는데 특별히 그럼 안전을 유의해야 될 놀이기구는 뭐가 있어요?
특히 저기 드롭와이어 같은 경우에는 조금 움직이는 기구이다 보니까 친구들이 위험하게 타거나 넘어지지 않게 좀 각별히 신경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럼 한번 가볼까요?
네. 그리고 그 이제 안전에 이제 조금 신경을 쓰려면은 이제 주머니에서 손은 빼고, 예, 움직.
<laughs> 케첩 발사!
네, 입구로 이제 들어오시면 됩니다.
네.
예.
네. 아주 끌고 와가지고.
자, 갑니다.
네.
채미 갑니다.
네.
가자!
우와! 우와!
한 번 더.
아니, 점장님 한번 타서 제가 한번 운영해볼게요.
아, 아, 운영, 아, 네.
네네. 아, 아이고, 아이고. 다리 펴고, 다리 펴고. 간다! 우와!
한 번 더 탈래요?
아니요, 괜찮아요.
아.
케첩 발사!
자, 뒤에 같은 경우에는 저희 트윈 매치라고 저희 김포만의 또 다른 레일코스터를 잇는 얼굴 자랑입니다. 아이 한 명씩 들어가서 코스 밟아가면서 하품하시는 거 아니죠? 예. 저희 위생이 아까 있다 그랬죠?
네.
예.
아, 네네.
<laughs> 예, 그래서 저기 보시면은 저희 헬로볼룸 안에도 저기는 진짜 하루 이틀이면은 풍선 터진 거 줄어든 거가 너무 많아요.
네. 네네.
그래서 주기적으로 한 번씩 들어가서 이제 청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네. 음, 아.
우리 한번 다 같이 들어가 볼까요?
아, 저요?
네. 예.
아, 네네. 청소. 어, 깨끗한데요?
어, 저기 보시면은, 예, 이렇게 콩알만해진 애들은 이제 수명을 다한 애들입니다.
어, 귀여운데요? 깜찍.
아, 예, 그 집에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 예.
<laughs> 아! 감독님 몰락이 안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아이, 가봐! 토마토! 출동!
아니, 채미 청소해야죠.
그건 뭐죠?
우리 편백 청소 한번 해볼까요?
No!
Stand up, stand up. 자, 청소 어떻게 할 거냐면은 제가 삽으로 편백을 밀 거예요.
네. 네.
그럼 바닥에 있는 먼지들을 찍찍이로, 네, 빨아주시면 됩니다.
이걸로요?
예.
아, 예.
어, 먼지, 먼지 나오네, 먼지.
어, 뭔지, 뭔지? 빨리, 빨리! 다 안 되겠어, 잠깐만.
아,
핫도그 잠깐만. 저 너무 얄미워. 들어와. 빨리, 빨리 안 해, 빨리, 빨리? 옳지? 여기, 여기, 여기. 빨리, 빨리!
아, 오늘 매장에서 이제 일을 해주셔가지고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저 그럼 여기 있는 거 하나만 사주시면 안 돼요?
예.
우, 신난다. 토마토! 출동! 안녕! 오늘 너무 즐거웠어.
안녕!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앞으로 쟤 오면 문 열지 말라 그래.
안녕, 난 채미야. 친구 몇 살이에요? 일곱 살이에요? 난 토마토야. 케첩지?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얘들아, 나 연예인이야. 티비에 나온다? 얘들아, 사인해줄까?